네, 안녕하세요. metalbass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일일, 아, 삼일절입니다. 아, 날씨가 계속 추웠다가 오늘 드디어 이제 좀 풀렸습니다. 저기는 지금 거진해변 자산천이고요. 제가 아까 물치해변도 갔다가 화지해변도 갔다가 막 여기저기 지금 다 확인했는데, 아, 고기가 잘 나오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며칠 전에 물치항에서 숭어가 떼로 나왔기 때문에 여기 자산천도 한번 기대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저기 한영웅 투망사님 와 계시고, 어, 저랑 같이 여기서 이렇게 투망을 치려고 합니다. 지금 숭어가 간간히 돌아다니긴 하는데 낱말이라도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진해변에서 파이팅 하겠습니다.
어제부터 돼지가 나왔어요.
아, 오늘 또 돼지 잡으셔야 돼요.
돼, 돼지가 나와.
네네.
어제 파놨어 그거도.
네네.
근데 가가 꼭 거기 나오라는 법 없는데 어차피 다섯 시에 총을 찾아서 어차피 활동할 거거든.
네. 네네.
오늘 여기서 잘 거나? 텐트에서 잘 거나?
아, 아니, 아니요. 저기, 여기 민박 잡았어요.
아, 민박을 했다고?
네네.
거진에다가?
네. 네, 형님 영상 들어갑니다, 지금.
어?
<laughs> 영상 들어갑니다, 지금. <laughs> 그 선글라스 안 끼신 모습은 오랜만인 것 같아. 그죠?
차 바꿨잖아, 뭐.
아, 네네.
먼저 폐차시키고 차 두 대를 똑같이 저거 샀어.
아, 네네. 네네.
저거는 자가용으로 쓰고, 어, 저쪽 거는 돼지 붙잡으러 다니고.
아, 멋있네. 아, 그, 반가 반가 형님 차입니다.
어, 어.
잘 기억해 두세요, 다들. <laughs> 잘 먹겠습니다, 형님.
<laughs> 하지 마. 근데 겨울 숭어라서 살이 포동포동해.
네. 예, 맛있죠. 지금 먹으면은, 네.
갔다 와서 또 잡을 거야.
네네. 잘 먹겠습니다.
갔다 와서 씨알이가 좀 굴굴나나 모르겠네.
네.
그 후치기로 그냥 빨리 해.
네. 네네.
빨리 빨리.
잘 먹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갔다 또 올게요.
네. 아, 반가방 형님이 주신 겁니다. 잘 먹겠습니다.
가자. 가자.
와, 드디어, 드디어 랜딩 성공. <laughs> 한영웅 투망상님, 어?
드디어
겨, 겨울, 그니까 초, 초봄 숭어.
아우손 시경.
크진 않지만, 야, 그래도 잡았습니다. 야, 한번 보여주세요. 축하합니다.
metalbass님 아니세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경규라고 하고요.
아니요.
지난번에 같은 색깔 입고 있었죠?
아, 그, 그 형님이시구나. 반갑습니다. 아, 제가 밑밥을 좀 많이 뿌려놔가지고, 지금 숭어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올해 첫 개시를 우리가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아, 고기가 아주 없다 그러는데 지금 다들.
예, 근데 제가 밑밥으로 지금 많이 유인을 해놔가지고, 크진 않고, 한, 한 요 정도?
아, 그러셨구나. 작죠? 어. 제가 그저께 그 물치항 잠깐 갔었는데 밤에 많이 나왔었어요.
예. 그렇죠, 저.
크진 않고 작은 것들.
네네. 그 사이즈 드릴 거야, 아마 같은 사이즈.
예.
아, 치, 친구고, 같은 한투 멤, 멤버예요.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예. 아, 반갑습니다.
아, 자산천은 진짜 오늘 누군가가 빨리 개시를 해야 되는데, 근데 개시를 했어, 우리가.
아, 지금, 지금 시작하신 건가 봐요.
아니, 아까웠어요.
몇 마리 잡아놓으신 것 같은데.
아, 저거 잡은 것도 있고, 얻은 것도 있고.
아,
어, 잡으셨어요?
작아, 작아.
아, 아, 그래도 축하드립니다.
아, 세 마리, 세 마리 들어갔는데 한 마리 나갔어.
세 마리, 어, 두 마리 있네.
한 마리 나갔어.
네, 제 영상에 들어갑니다. 네.
아, 예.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짠
맛있겠다. 아,
아, 딱 이 정도 좋죠.
예, 제일 맛있대요, 지금. 한 마리입니다, 한 마리. 보이시죠? 아, 아, 눈이 노랗습니다, 지금. 애들이 집안 껴가지고. 자산천, 어, 봄숭어입니다. 아, 지금 회로 먹으면 딱 맛있는 사이즈예요. 예. 고맙다. 잘 먹어줄게. 눈이 노랗죠, 지금 집안 껴가지고. 고맙다. 맛있게 잘 먹어줄게. 아, 어, 사이즈 괜찮네요.
어, 사이즈 되네.
쇼폼 하나 나옵니다, 오늘 영상. 어,
조금 되네, 이거는.
예. 야, 이거, 이건 대숭어 가기 직전 단계. 중, 중숭어보단 좀 크고. 오늘 제대로 잡으셨네요. 아, 예.
아, 이거 딱 먹기 좋은 건데. 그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쇼폼에 딱 들어갑니다, 영상. 한번.
한 마리 했습니다.
어, 우리 고프로에 멋진 거 하나 당깁니다.
한 마리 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앞에 황어인가? 어, 숭어다. 두 마리 들어갔어, 두 마리. 두 마리 보이시나요? 숭어 두 마리. 보이시죠? 숭어 두 마리 보이시죠? 야, 야, 한 마리 빠졌어. 아, 진짜. 한 마리 빠졌어. 한 마리가 빠졌어요, 한 마리가. 아, 얘도 빠질 것 같아. 두 마리 들어갔는데 한 마리 빠졌어요. 아, 한 마리가 앞에서 뚝 떨어졌습니다, 그냥. 아이고.
오, 또 잡으셨어요.
뻥뻥한 것만 나오네.
네. 아우, 그래도 맛있는 횟감이다. 야, 오늘 소주 좀 많이 드시겠는데?
그러게요.
<laughs> 천천히, 천천히 끌고 올라와. 그 상태 끌고. 한 마리 빠졌다. 내가, 내가 건질게. 아, 한영웅 투망사 오늘 대박 냈어.
예!
몇 마리 잡은 거야, 지금?
야, 씨.
몇 마리?
몰라, 다섯 마리인가?
야, 하나, 둘, 셋, 넷.
여섯 마리.
와, 대박, 대박. 폰카메라만 한 찍어줄게. 기다려. 아, 영웅. 여섯 마리 잡았어, 한 번에?
여섯 마리야.
야, 통 여기 떠왔어. 한번 보여주삼. 아, 여섯 마리.
자, 한 마리, 두 마리, 네 마리, 오, 이건 크다.
야, 크다, 크다.
오, 네 마리, 다섯 마리.
한 마리 또 있어. 야, 잡았어? 어? 세 마리? 야,
아, 세 마리 노렸는데 세 마리 다 들었어.
야, 대단한데?
야,
여기 한번 봐주세요. 들고 한번. 짧게 들고 한번 포즈 한번 쳐주세요. 짧게, 짧게. 다 나오게. 아, 오늘 아까 한타에 그냥 여섯 마리씩 잡더니 또, 또 세 마리 씌웠네. 얘는 큰데 조금. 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부럽습니다. 한 마리, 한 마리 잡겠습니다. 한 마리. 한 마리 잡겠습니다. 한 마리.
자산천에도 그동안 고기가 안 나왔었대요.
네, 그 오늘, 네, 오늘 개시하려고 왔는데, <laughs> 다행히 나왔어.
네, 오, 오늘 처음 나오는 거라. 재밌네, 재밌어.
네. 어, 두 마리 또 잡았어?
아니야, 나 세 마리 잡은 거.
아까 그거?
카메라, 카메라 갖고 오냐고.
어, 나도 한 마리 잡았어.
사진 하나. 야, 야, 나 열 마리, 씨, 오늘, 씨.
열 마리야?
대박이다, 오늘, 씨. 어?
내 것도 넣어주세요.
네.
어, 어, 세 마리. 세 마리. 까지 올라오고 있고, 지금. 일단 세 마리는 들어가 있는 것 같고, 확실히.
보이시나요? 세 마리. 세 마리 들어가 있죠? 아, 세 마리 들어가 있죠?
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야, 세 마리입니다, 세 마리. 어, 괜찮아요. 사이즈 괜찮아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아, 따가. 아, 세 마리가 지나가 <laughs> 쫓아갔어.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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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보이죠 보이죠.
어. 과연 몇 마리나 들어갔을까요? 어? 한 마리밖에 안 들어갔어. 다 빠져나갔나봐.
이거 찍어요, 메탈리.
어떻게 다 빠져나갔지?
일로 들어왔어요, 일로.
예? 아, 그래. 와, 오늘 또 대박이십니다, 대박.
열 몇 마리 되겠어요.
예.
전어 잡은 것만큼 잡혀서 전어.
그러니까 이게 뭐, <laughs> 저럴 때도 아니고. 아, 축하드립니다. 아, 나도 한 이, 몇 마리 씌웠는데 다 빠져나갔네? 어, 숭어 떼? 떼가 지나가는 걸 씌웠는데 몇 마리나 들어간지 모르겠네요. 어, 그래도 여러 마리 들어간 것 같아. 아, 열 마리 되는 것 같습니다. 숭어 떼를 씌웠어요, 떼. 아이고.
야, 보이십니까? 아, 숭어떼를 씌웠어요. 야, 저쪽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야, 대박, 대박. 야, 고맙다, 고맙다. 몇 마리인지 가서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천이십오 년 거진해변 자산천 첫 숭어입니다, 오늘. 야, 대박이죠, 대박. 사이즈 괜찮죠? 지금 때로 씌웠는데 한 열 마리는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잡아놓은 것만 수십 마리 있는데 이거까지 하면은 진짜 오십 마리 넘어갈 것 같습니다. 아, 올 첫 자산천 숭어입니다. 어우, 너무 무거워.
축하드립니다.
와, 진짜 무겁네, 무거워. 작은 것도 있지만 큰 것도 있어요, 큰 거.
음.
야, 중숭어보다 큰 사이즈. 야, 이쪽, 이쪽으로 볼까?
그게, 그게,
이쪽에도 있어, 이쪽에 큰 거. 바다에 깔려 있어.
그게, 아, 아.
큰 것들 바다에 깔려 있어.
야, 끝까지 이렇게 있으면은 오는구나.
야, 응. 거진해변 자산천이었습니다. 와, 오늘 거진해변 자산천 조가입니다. 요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장난 아니죠? 총 오십 마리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오십 마리 넘을까? 이 안에 꽉 차 있는 거.
오십 마리 넘어. 에, 조그만 건 다 팔려고.
어. 와, 엄청나네요. 한영 투망사 한번 들어볼래?
아유, 이거 왜 들어.
아우, 와, 여기를 한번 보세요. 찍습니다. 높, 좀 높게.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아유, 무거워.
오, 무겁겠어.